유월 이십오일 성령 강림 후 넷째 주일 민족화해주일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행복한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등록은 일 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교육이 삼 부 예배 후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오늘은 육이오 동란 칠십삼 주년 기념일입니다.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구역 모임으로 대신합니다. 아울러 구역 모임에 참여하지 않는 분들은 성경 읽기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회계감사 안내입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회계지도 대상 부서는 차질 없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피하고 싶은 성도님들은 가급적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먼 곳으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한효준 목사 담임 목사 취임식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총회 파송 해외 선교사 동역자 대회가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팔일 수요일까지 대천 화나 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온 가족이 드리는 새벽 예배가 칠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전국 남신도 대회가 칠월 십팔일 화요일부터 이십일 목요일까지 웰리 힐리파크에서 있습니다. 신청은 김성은 장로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남노회 남신도 실행위원회 모임이 칠월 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본 교회에서 있습니다. 이지구 구역장 야유회가 이십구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열 시입니다. 다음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나눔터에서 헌옷 및 재활용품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새가족 및 교우 소식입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습니다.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주 안에서 교제 나누시기 바랍니다. 박규빈 권사님께서 이십육일 월요일 자녀 방문차 출국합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하루에 세 번 일 분 이상 교회와 나라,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